나 진짜 촬영 삐!
<laughs>
맛 TV.
TV?
네. <laughs> 도전, 도전.
<laughs> 그냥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laughs> 예.
연애요? 귀가 이상한가 봐. 잘못 들었어. 맛있다.
와, 이 조합 진짜 괜찮다.
와, 진짜. 아니, 리필, 리필.
<laughs> 네.
미미픽쇼.
이거는 또 요새 이렇게 핫한 개성 주악이라고 하던데.
네. 요새 정말 핫합니다. 네, 오늘 속담을 또 많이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우맥에 빠진 잔치 없다라는 또 말이 있어요. 개성 주악의 또 다른 이름이 우맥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잔치 때나 아니면 귀한 손님이 오셨을 때 내놓던 음식 중에 또 하나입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도너츠랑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표현하기에는 K-도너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더 편하지 않을까 싶고요.
아. 아.
네,
되게 정말 먹음직스럽게 생겼거든요. 네.
드셔보시면은 좀 찹쌀 도너츠에 이제 집청에 담겨진 느낌으로 설명드리면 좀 이해가 빠르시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쫄깃쫄깃한 느낌이 좀 있죠. 네. 저도 하나 먹어봐도 될까요? 안 돼요?
아니, 안 돼요. <laughs> 내 거.
<laughs> 보니까 또 저도 좀 군침이 도네요. 네. 네.
하나만 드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도 이제 커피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좀 달달한 느낌이 좀 있다 보니까 차나 아니면은 커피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고려시대에 뭐가 국교였는지 혹시 아세요?
나 진짜
네. <laughs>
촬영 삐! 나 오늘 퇴근할 거야. 자꾸만 나한테 공부시켜, 대표님이. <laughs> 네.
네, 불교가 국교였는데 불교는 또 이제 차 문화가 발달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다과, 이런 간식이 디저트가 굉장히 성행했어요. 네, 그럼 저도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세 개 다 먹고 싶었지만 한 개는 양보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좀 입이 그래도 이제 하관이 발달한 편이라.
<laughs> 저도 한 입에 다 넣고 싶었는데 안 되네.
<laughs> 네네, 저는 한 입에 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남는데요? <laughs> 대표님 여기 많이 남는데요?
네, 네, 너무 맛있네요.
<laughs> 이 데코가 호박씨로 돼 있거든요.
네, 네, 좀 뭔가 사과처럼. 네,
네, 사과처럼 생겨서 그냥 우리 어디 갈 때 맨날 집들이 갈 때도 휴지 같은 거 안 들고 가고 이런 거 주악 세트로 들고 가면 되게 센스 있어 보일 것 같고.
네, 그쵸.
네.
그리고 한 입 드시면 헉, 이거 어디서 났어? 네, 이게 바로 나오게 돼요. 네.
네.
미미픽쇼.
오늘 저는 약과를 되게 좀 신박하게 먹어보자.
네.
네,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지만 약과를 좀 신박하게 같이 먹어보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이름하여 미미의 맛TV.
TV?
네. <laughs> 역시 센스, 센스.
<laughs> 네. <laughs> 네.
좋았어요, 대표님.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준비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갑자기 멘보샤가 해먹고 싶은 거예요.
네.
약과 멘보샤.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으로 이제 파란색, 노란색 뭐가 좋으실까요?
네. 저는 골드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아, 진한 걸 아시는구나.
네.
<laughs> 앞으로 약과 몇 년 더 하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요. 글쎄요, 죽을 때까지.
좋았어요.
<laughs>
정말 좋았어요.
네.
<laughs> 아, 이거 멘트 짠 것도 아닌데.
네.
아, 일단 예쁘게 하고 싶은데.
이거 그래요? 아, 이렇게 샌드해서 먹으면 되는 건가요?
네, 이렇게 우리 주임스, 재영 주임스가 갈라줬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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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또 직원분 중에 먹자랄 오, <laughs> 오, 네네네.
이렇게. 와, 이제 딱 맞아, 딱 맞아. 와, 완전 예뻐. 잠깐만요.
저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예쁜데 큰일 났어요, 이거.
네.
난 입이 아까 대표님 보니까 대표님은 가능하실 것 같은데 나는 안 될 것 같은데.
네네. 네네. 저는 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갑자기 의문의 1패 같은데.
네. 아니면
잘라주실 거예요? <laughs> 나도 예쁘게 한 입에 넣고 싶어.
<laughs>
<laughs>
아이스크림을 저는 좀 반을 덜어내 볼게요. 지금 또 이제 예쁘게 잘 하기 좋은, 네네.
아니요, 대표님은 그냥 드셔도 돼요. 뭐 저만 예쁘게 먹으면 되는데.
그래요?
아, 프린스라서?
그래도 네, 좀 어느 정도의 격식을 좀 갖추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고이 드셔주십시오. 그리고 포크로 쿡쿡 찌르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아, <laughs> 어느 정도 좀 샌드를 좀 해야 돼서, 네.
<laughs> 네.
예. 네. 예쁘지, 더 이상해지는데요. <laughs> 토핑을 좀 올려볼게요.
지금 이제 호두정과를 토핑을 살짝 짠.
네. 네. 네.
예쁘네요.
그럼
제게 오면 같이 드시려고요?
저 먼저 먹어도 될까요? 네네.
먼저 드시죠.
알겠습니다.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네. 도전, 도전.
그냥 한 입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어요.
네, 그렇죠. 한 입에 드셔야죠.
<laughs> 네. 아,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도 한 입에요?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 아까 학원을 봤기 때문에 대표님의 학원을 봤어요.
어느 방향으로 해야 되나요? 이 방향으로 되나요? <laughs> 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그 감독님이 알아서 다 해주세요.
그럼, 네, 그럼, 네, 다른 쪽을 좀 보면서, <laughs> 네.
<laughs> 아, 저요? 쳐다보고 있을 건데요?
아니요.
<laughs> 네.
네, 한번 먹어볼게요. 네.
뭐요? 충분하신데요, 대표님? <laughs> 충분했어. 그러면 저는 너무 예쁘게 잘랐어. 이렇게.
나중에 호두까지 씹히니까,
맛있다. 차를 뭐 원하시는 걸로 일단 먼저 고르시죠.
네. 사실 저는, 안 먹어본 조합을 좀 먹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전 밀크티랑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밀크티.
네, 고맙습니다.
저는 우유.
확실히 우유의 느낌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금도 아이스크림도 어느 정도는 우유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근데 크리미한데 우유를 먹으면 보통 텁텁해야 되는데 우유랑 같이 먹었는데도 부드럽게 탁 넘어가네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맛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이랑 먹을 때는 또 약간 그 약과를 좀 잘게 부셔가지고 네, 플러리처럼.
네. 아니, 아까 팁 알려주셨잖아요.
네. 맞아요.
맥풀 땡땡 아시죠? 맥풀 땡땡.
네. 네.
저도 이제 감자튀김을 즐겨 먹는 곳이라서.
<laughs> 네.
<laughs> 근데 거기 아이스크림이 되게 맛있는데 가성비가 좋아요.
그렇죠. 맞아요.
거기에다가 바오담 약과를 이렇게 넣어서 마치 토핑처럼 해서 드시면 진짜 맛있대요.
네. 맞아요. 네. 네.
저도 한번 해 먹어보려고요.
네. <laughs> 그리고 또 약간의 약과를 렌지 살짝 돌린 다음에 따뜻하게 그리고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뭔가 따뜻한 거랑 차가운 거랑 이렇게 믹스되면서 그것도 저는 되게 맛있더라고요.
남은 거 다 먹어야지. 네. 그러면 우리 커피에도 아아파가 있고 뜨아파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아약파예요? 아니면 뜨약파예요?
저는 이제 얼먹이라고 하는데 저는 얼먹 쪽입니다. 얼려 먹는 쪽. 네. <laughs>
이번에는 우리 재영스가 좀 먹는 거에는 또 약간 신격의 개념이 있어요.
네. 네.
또 색다르게 먹어보는 거를 추천을 해줬는데 아이스크림을 여기다 얹고요.
네. 네.
이렇게 약과랑 호두정과를 토핑처럼 얹혀주래요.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 아이 뭔지 아세요?
아니요, 저는 처음 봤어요.
이게 브라운 치즈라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색이 저는 약간 이렇게 뭐 카라멜이 이렇게 되게 두꺼운 게 왜 있나 처음에 생각했었는데 이게 치즈였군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요거를 약간 달큰한 치즈예요.
음.
살짝 갈아가지고 위에다 넣어서 먹어보고 거기에 옥수수 토핑을 살짝 또 하면 더 맛있대요.
네. 네.
저도 지금 처음 먹어보는 조합이라 기대가 돼요.
아, 사실 저도 처음 들어봐요. 예.
네. 자, 일단 아이스크림이 녹기 전에 해보시죠, 여기.
네네네. 네네. 이번에 바꿔서 먹어볼까요?
아, 그럴까요?
아, 그럴까요?
<laughs>
<laughs>
저는 3개 정도를 넣어야 되겠어요. 너무 예쁜 디저트다, 이거는.
네.
네.
이거 그냥 카페에서 이렇게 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저는 무슨 약과가 얼마나 대단하길래 대표님 이거 호텔에도 다 들어가신다면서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호텔 바나 아니면은 뭐 연애하셨을 때 마지막 이제 디저트 이제 피날레라든지 아니면 연회.
네. 네. 연애요?
예, 네네.
연회? 아, 넌 지금 귀가 이상한가 봐.
<laughs> 예, 연회할 때 이제 마지막 디저트로 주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웰컴 푸드나 이제 어메니티로 좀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잘못 들었어. <laughs>
네.
요새 그 신박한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호텔에도 들어가 있고, 네.
네. 네네. 저 영종도에 아주 큰 네, 리조트가 있더라고요.
네. 삐까번쩍한 데 있잖아요.
네네. <laughs>
<laughs> 거기서 제일 많이 팔린대요, 지금.
네.
그리고 뭐 다른 호텔들도 그냥 이름 대면 다 아는 곳들?
네네. 네네.
네.
소공동에 있는, 예, 곳이라든지, 네네.
그쵸. 소공동에 있는 곳.
네.
또 어디 있어요?
<laughs> 또 이제 삼성동.
또 빨리, 빨리 자랑해드릴 때 빨리 빨리 빨리.
네. <laughs> 인스파이어라든지 뭐 조선호텔이나 아니면 뭐 파크하얏트랑도 좀 하고 있고요. 이제 메리어트 계열도 이제, 예, 하고 있습니다. 네.
갑자기 아까 말씀하실 때는 저희 바오담 약과가요 이렇게 되게 조신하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대표님이.
<laughs> 네네. 아, 또 갑자기 신이 났네요.
근데 갑자기 호텔 얘기하시면 네, 뭐 인스파이어 들어가 있고요.
네. 네. <laughs>
뭐 영어 하시는 줄.
아. <laughs> 네, 드셔보시죠.
<laughs> 드셔보시죠. 일단 원조의 맛을 한번 보고.
네. 저 너무 기대돼요. 브라운치즈.
아니, 너무 예쁘다. 정말 이게 뭐 대단한 게 있나요, 우리가?
이거 옥수수도 얻는 거예요?
옥수수도 얹어도 돼요.
다음 단계 알겠습니다.
우리 하라는 대로 해야 된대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가 먹고 싶은 대로 못 먹나 봐요.
알겠습니다. 아, 네네네. 일단, 예, 아, 예.
일단 가져가 보시죠.
가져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 너무 예쁘다. 한번 해보실래요? 갈리는 느낌 엄청 재밌어요.
네. 아, 이게 쉽지 않네요. 저 사실 치즈 갈아본 적이 별로 없어서.
제가 아까 갈 때 솔직히 대표님이 더 잘하실 줄 알았죠?
네네. <laughs> 근데 이것도 향이 되게 뭔가 특이해요.
<laughs> 네, 풍미가 있어요.
네.
드셔보시죠.
네.
약과와 함께.
약과랑 같이. 좀 치즈만 먼저 먹을게요, 아이스크림으로.
오, 너무 맛있다.
치즈도 되게 단짠한 게 너무 맛있는데요?
근데 치즈가 약과의 풍미를 올려주는데요? 와.
와, 이 조합 진짜 괜찮다.
와, 진짜. 아니, 생각을 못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너무 맛있다.
와, 진짜. 이거 팔아야 되겠어요.
네.
호텔에다 얘기하세요.
아니면 이걸 진짜 뭔가 좀 이렇게 뭔가 조합을 좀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아니면 진짜 그냥 약과 위에만 올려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조청이 있으니까 좀 달라붙어 있을 거라서 이 조합 너무 좋은데요? 네.
아, 약과랑 너무 잘 어울려요. 나쁘지 않죠?
아니, 너무 맛있어요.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너무 맛있어.
그냥 너무 맛있어.
네.
왜냐면 그냥 본질의 맛이 있는데 거기에다 배가를 시켜줘.
네.
약과를 더 맛있게 느껴지게.
네. 뭔가 진짜 뭔가 촉매 같은 느낌? 뭐, 네. 뭔가 이게 맛을 엄청 끌어올려주는 느낌인데요?
좀 더 갈아야 되겠는데? 다 먹어버렸어, 치즈를 저.
저도 좀만 더 주세요.
<laughs>
<laughs> 너무 맛있다.
그죠?
고맙습니다.
네.
이거 다음에 초당 옥수수예요?
네. 한 번에 올려 먹으려고 그랬더니 안 된대요.
네. 안, 예. <laughs>
하나씩 느껴야 돼요.
근데 이거만으로도 되게 좋은데 이거 옥수수까지 올려 먹으면 또 얼마나 맛있으려고. 아, 이거, 아까 이거 브라운치즈 너무 기대가 컸어가지고 이것도 궁금한데요?
이거.
<laughs>
<laughs> 음.
웃음이 나는 맛이네.
근데 저는 그래도 아까 임팩트가 더 컸어요.
저도.
네, 팡팡 터지는 이게 그 재미가 있는데 그래도 이 조합은 아까 정말 진짜 눈이 그러니까 떠지는 느낌이었어요.
뭔가 그 약과의 그 단맛과 브라운 치즈가 달큰한데도 약간 짭조름한 맛이 같이 있어가지고 그걸 이렇게 딱 배가시켜주더라고요.
네. 네.
저도 아까 조합이 1등.
미미픽쇼.
약과랑 저는 이제 이런 티들도 아니 무슨 레몬티를 이렇게 언더하게 예쁘게 얹혀주셨어요.
네.
저 위스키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근데 그 위스키랑 호두 정과랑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나중에
아, 오늘 나 촬영 끝나고 먹어요. 뒤풀이 때 레몬티랑의 조합을 먹어봤기 때문에 안 드셔보신 걸로.
네네. 그래요. 그럼 제가 그럼 레몬티를 한번 먹어볼게요.
네. 벌써 다 드셨네.
네, 저 치즈 좀만 더.
네.
<laughs> 치즈 너무 맛있어.
<laughs> 리필이야.
너무 맛있어.
<laughs> 리필, 리필.
네. 네.
<laughs> 저는 약과 리필했는데.
네. 아, 진짜 당장 치즈 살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쵸. 오늘 신상품 나오셨다. 확실히 잘 어울리네요.
차랑도 엄청 잘 어울려요. 네. 이게 약간 또 단짠했었고, 그리고 어쨌든 튀긴 거니까 약간의 느끼함이 좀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게 레몬티가 좀 잡아주는 것 같아요.
네. 커피는 뭐 원래 잘 어울리니까요.
네.
저는 커피파 오늘.
네. <laughs> 그리고 커피도 조금 묵직한 거랑 약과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약간의 스포로 좀 페어링을 좀 키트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또 깨알 스포를.
네. <laughs> 네, 그래서 커피도 이제 블렌딩이나 아니면 품종이랑 그 다음에 좀 산미 있는 거냐 아니면 고소한 거냐, 그 다음에 그거랑 맞는 이제 한 거는 어떤 거, 이렇게 해서 페어링 키트를 좀 준비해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러셨구나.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다양한 약과는 그냥 먹는 것만으로도 저는 끝나는 줄 알았는데 정말 얼마나 신박한 맛들이에요, 이게.
네. 그러니까요.
네, 약과라는 게 되게 퓨전 음식보다는 전통 음식이 좀 더 가깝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젊은 분들이 우리나라의 전통의 이런 디저트들을 다시 뭐 다른 방법으로 더 맛있게 먹고 하는 걸 보면 되게 기쁘지 않으세요?
네네. 네네. 맞아요. 전 진짜 감사했던 게, 그러니까 저희가 뭐 노력해서 된 거보다는 약과나 아니면 주악이나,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이제 해외에서 이제 꿀떡 시리얼, 금귤정과, 예, 이렇게 과일 정과가 굉장히 또, 예, 유튜브에서 핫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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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제가 이번에 사실 그래서 금귤정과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네. 네.
이제 오늘 네, 과일들은 1년에 한 번밖에 못 해요.
품절 사태로 인하여. <laughs> 네. 다음 시즌에 나올 과일은 저희랑 해주시고.
네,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정말 오늘 이렇게 약과로 되게 재밌고 맛있고 <laughs> 미미픽쇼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PR 한번 하실 시간 드릴게요.
저희는 귀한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만드는데 정말 3일이 걸리는 그런 음식이에요. 그래서 정말 너무 느끼하지 않으시라고 정말 시간이 걸리게끔 하루에 기름을 쫙 빼고, 네, 그리고 또 한번 이제 청을 충진을 하고, 그리고 그럼 담백한 단맛을 느낄 수 있게 일부러 하루를 청을 또 딱 빼드리고, 네, 그렇게 해서 3일의 정성이 들어가는 그런 귀한 음식이거든요. 그리고 그 정성이 들어간 만큼 맛있으니까 저희는 단순히 과자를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먹었을 때 그 상대방이 보이는 그런 기분 좋은 그런 미소, 그런 걸 좀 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약과에서는 보실 수 없는 그런 어떤 기분, 그리고 그런 행복감을 저희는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뭐 언제까지 약과를 만드실 거예요? 라고 했을 때 정말 1초도 안 걸리고 제가 죽을 때까지요? 라고 한 걸 듣고 아, 뭐 장인 막 이런 느낌은 아니셨지만 아, 그 정도로 되게 자부심이 있구나라는 게 느껴져서 너무 좋았고요.
<laughs> 네. 네. 네네.
오래오래 정말 그런 우리나라의 명맥을 이어가면서도 이 맛을 정말 고수해 주시는 거 잊지 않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laughs> 네.
네, 이렇게 뜻깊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네. 저희 진짜 맛있는 바오담의 제품들 많이 많이 들고 올게요.
네.
<laughs>
<laughs>
미미픽쇼 미미픽쇼 환하게 빛나는 그 쇼. 미미픽쇼 미미픽쇼 모두가 기다리는 그 쇼.